탁, 탁, 탁. 그치. 공이 길게 나오면 더 이렇게 딱, 딱 끊어줘. 알겠죠?
좀 길게 나오면
하나, 둘, 탁, 탁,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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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쳐야죠. 힘 줘야지, 힘 줘야지, 힘 줘야지. 손목 써, 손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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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목. 그치. 손목 위로 써, 위로.
위로.
손목을 이렇게 위로 써. 그냥 막 들어가잖아, 앞으로. 들어가지 말고 나오는 공을 내가 쳐야지. 기다렸다가 치는 건데 내가 지금 막 찾아 들어가잖아, 지금. 그쵸? 그치. 기다려서 쭉! 다리, 다리. 하나, 둘, 셋.
다리.
하나, 둘, 셋. 그치. 기다려. 몸은 두고 다리를 돌리라니까?
몸은 두고 다리만.
어깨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말고. 그치. 틀어서 쭉. 틀어서 쭉. 스윙 어디까지?
썩.
쭉. 그렇죠. 무조건 올려요. 쭉 올려. 그렇죠. 무조건 올려, 올려.
무조건 올려.
커트 옆에서 쭉. 쭉. 오른발 나가요. 나가. 나가. 쭉. 나가. 커트 나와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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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뒤로 빡. 아니야. 이렇게 보고 이렇게. 이렇게 보는. 커트 열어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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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다시 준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이러고 서 있으면 어떡해. 탕 치고 나와야지, 바로.
아, 탕 치고 나오기. 아.
자, 커트하고 왼발 가서 틀었다. 정면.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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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정면.
나와서 빵. 다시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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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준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준비 이렇게 하고 계세요?
어? 아니, 치고 나와야지.
치고 나오는 아, 치고 나오는
그쵸. 나와야죠. 다시 칠 준비. 커트 왼발 가서 다리, 다리, 다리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안 돼. 네.
빵! 이게 위로 들어오지 말라 그랬죠.
이상했어.
뒤로 빠지라 그랬죠.
뒤로
공이 떴다고 내가 이 위에서 들어오는 게 아니라 공 뜬 거 뒤로 나오라 그랬잖아요.
공 뜬 거 뒤로.